현대민주사회에서 복종해야 할 위의 권세들은 대통령도 왕도 아닌 헌법과 법률임을 말씀드렸습니다. 대통령일지라도 장관일지라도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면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탄핵도 되고 감옥에도 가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에서 칠 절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의미를 되새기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국가와 정부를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국가의 존재 이유는 헌법과 법률을 통한 질서 유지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법인 하나님의 말씀과 나라의 법이 충돌한다면 그리스도인은 당연히 하나님의 법에 복종해야 합니다. 그러나 정상적 국가라면 웬만해서 충돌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무엇이 바른지를 양심이 압니다. 의와 공의에 입각해서 법을 만들기 때문에 행위를 규제하는 법이 하나님의 법과 충돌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헌법과 법률에 복종해야 합니다. 그가 누구일지라도 헌법과 법률 위에 있을 수 없습니다.
결국 무엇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인은 천국 시민입니다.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라는 명령은 천국 시민인 너희는 이 땅에서도 모범 시민이 되어야 한다라는 명령입니다. 세상 법이 너희를 두렵게 만드는 그런 삶을 살지 말라라는 명령입니다. 그 삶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삶입니다. 산 위에 동네가 있다면 동네에서 나오는 빛으로 말미암아 동네는 숨겨질 수 없습니다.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 인격의 열매는 감춘다고 감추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나라의 헌법과 법률을 지키지 못하면서 마음 중심과 의도까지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법을 어떻게 지킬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에게 모범을 보이지 못하면서 어떻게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소금이 맛을 잃으면 버려져서 밟히는 것 당연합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의 지탄을 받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짜지도 않으면서 소금처럼 행세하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또한 저와 여러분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위의 권세들을 바르게 이해하고 바르게 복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